멈춰봐봐. 재밌어?
아닙니다.
네가 봤을 때 되게 재밌어? 창의력 그거밖에 안 돼?
안녕하세요, 이들입니다. 지금 제가 회사로 이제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약간 소환을 당한 느낌이거든요. 당장 들어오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약간 지금 느낌이 제 유튜브가 이 회사 식구분들께 노출이 된 것 같다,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. 이 일반 구독자분들의 그런 댓글이 아니라 약간 저와 이 회사분들만 알고 있는 그런 단어들, 그런 것들이 댓글에 달리고 있어서 지금 심히 걱정이 됩니다. 이게 제가 뭘 이렇게 숨기려고 했던 거는 아니고, 결과적으로는 지금 숨기고 있었던 게 되었지만 내용이 워낙에 조금 떨어지고 약간 저퀄리티 낮은 레벨 정도의 약간 컨텐츠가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성장하고 계속 더 발전하는 영상들을 찍으면서 좀 추후에 오픈을 좀 하려고 했는데 지금 제가 계획했던 타이밍이 아닌 조금 이른 시기에 노출이 된 것 같아서 지금 이 상황을 좀 좋게 보실지 안 좋게 보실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좀 안 좋게 볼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서 조금 늦게 오픈을 하려고 했던 건데, 사실 거의 100% 지금 노출된 것 같아요. 아이스크림 퍼먹고 막 그런 영상들, 좀 창피한 내용들도 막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조심하고 싶었는데 약간 상황이 제 계획과 조금 벗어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회사로 들어가고 있는데 별일이 아니었으면 좋겠고, 좀 저 영상들 좀 잘 찍어 놓을 걸. 저는 절대 노출이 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어떻게 이게 이 4천만 명 중에 여기 회사분들에게 노출이 됐는지. 그래도 구독은 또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. 갑자기 구독자 수가 한 몇 명 올라가지고 <laughs> 구독자 수가 올랐네요. 일단 잘 다녀오겠습니다. 이대리 파이팅!
빌딩이 없다 보니까 그냥 뻥 뚫려 있어요. 제가 옥수수를 먹고 있으니까 옥수수로 제가 잘하는 삼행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옥, 웃지 마세요. 웃지 마세요. 웃지 마! 수! 숨이 막혀요. 숨이 막혀, 숨이. 갈 데가 없다고. 수! 수고하세요.
이대리, 멈춰봐봐. 재밌어?
아닙니다.
네가 봤을 때 되게 재밌어? 창의력 그거밖에 안 돼? 퍼포먼스가 그거밖에 안 나와? 이게 최선이야? 다시 하라면 할 수 있어? 오!
옥수수.
야, 씨, 옥수수로 삼행시 하는데 옥수수로 처음에 언급하면 초딩이냐? 초졸이야?
고졸입니다.
다시, 옥,
옥매학과 옥매학과 옥동자 메가톤 와이드바디 까마쿤 바.
수,
스크림 스크림 아아아아 아이스크림 빠방.
수.
수고하세요.